안녕하세요. 1인 주거 공간을 소개하는 빌리입니다. 오늘 소개할 곳은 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한 메가스테이 우장산점입니다. 주변 인프라도 좋고 교통도 편리한 곳인데요. 복도는 넓고 조용하며 방마다 도어락 설치 및 CCTV로 관리해서 안전합니다. 주방은 요리에 필요한 제품들이 잘 갖춰져 있고 건조기도 있답니다. 채광도 아주 좋고 풀옵션으로 다 갖춰진 넓은 방입니다. 인테리어도 세련되고 개별 에어컨도 있답니다. 화장실도 방 안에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화이트톤과 우드로 깔끔하게 꾸민 방입니다. 드럼 세탁기, 투도어 냉장고, 전자레인지까지 다 갖춰져 있네요. 책상도 넓어서 활용하기 좋아 보입니다. 화장실도 세련되고 쾌적하게 관리되고 있네요. 창이 커서 환기 걱정 없고 아늑한 느낌을 주는 방입니다. 이외에도 다양한 타입의 룸이 있으니 직접 와서 보시면 더 마음에 든답니다. 지금까지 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한 메가스테이 우장산점 소개였습니다.